관한 이야기는 모르겠고 우울하니까 차인썰이나 재탕해주셈.
나 좋아한다고 해서 사귀었는데 나 보고 싶다고 해서 사진 보내달라고 해서 코스프레 사진 보내줬는데 연락이 점점 줄어들더니 차였어. 보컬로이드 미쿠 사진이었던 것 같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솔킬 따버렸어. 한 번은 짝사랑만 존나 하다가 그분이 다른 여자분 만나가지고 여자친구 돼가지고 그때가 벌써 육 년 전인가 칠 년 전인데 아직도 사귀고 있더라고요. 결혼하실 건가 봐요. 음, 정말 다행이야. 그 자리가 내가 아니라서. 됐죠 이제? 이제 재밌어요? 이제 즐거워요? 아! 수시로 카톡 프사 확인하시나 봐요. 수시로는 아니고 가끔 일 년에 한 번 정도 연례 행사로다가 <laughs> 씨발. 아 존나 쪽팔려. 아 존나 그질그질해. 아 궁금하잖아. 아직도 사귀는지 지금도 사귀는지 보러 가자고. 보자. 궁금하다. 아 보자. 궁금하네. 아직도 사... <laughs> 이제 상관없잖아. 아니 맞잖아. 사귀든 헤어지든 뭔 상관이야. 나 이제 아무런 그게 없어. 아니 아무런 그게 없어. 아 존나 그질그질해. 아무런 그런 감정이 없어 그냥. 아 궁금하잖아. 아직도 사귀는지. 님들 벌써 칠 년이 지났어요. 일 년에 한 번 정도 연례 행사로다가. 아니 카톡 안, 아, 카톡 안 보낸 지 오 년이 넘었어요. 나 대학 가고 한 번 보냈어. 아니 내가 보낸 것도 아니야. 그쪽이 먼저 왔어. 그때 설렜다고요? 안 설렜어요. 그때 LOL하고 있었어요. 짝사랑 결혼식에 가서 축의금도 내봤다고. 근데 나도 만약에 짝사랑이 나한테 연락 와서 나 결혼한다고 하면 나 가서 축의금 낼 것 같아. 음. 나 약간 쿨찐이거든? 나 사실 속은 어느 누구보다 찐따 같고 추악한데 겉으론 존나 쿨한 척 아무렇지 않은 척 아메리칸 마인드인 척 개한단 말이야. 아니 나 말고 다른 사람이랑 해가지고 사귀는데 안 행복하면 그것도 싫어. 아 몰라. 존나 찌질해 보여서 더 말하기 싫어요 님들. 내가 너무 찐따 같아. 말 안 할래. 나 너무 찐따 같아서 더 얘기 안 할래. 아 무이무이 큐. 야 스토리 조심해서 눌러라. 인스타는 사진 누르지 마. 스크롤하다가 실수로 사진 누르면 하트 눌러줘. 그분 이제 여자친구분 계정이 태그가 되어 있는 거야. 그래서 그분 여자친구분 <laughs> 계정에 들어갔단 말이야. 근데 <laughs> 실수로 실수로 좋아요 눌렀어. 씨발. 저때 스토리는 실수라도 들어가서 보지 마. 실수라도 그 누가 들어와서 봤는지 다 보여. 그래서 비활했냐고요? 예! 됐어요 이제? 그래서 비활했어요. 씨발. 그걸 꼭 그렇게 물어봤어야 됐어요? 그걸 꼭 그렇게 물어봤어야 되냐고요?